네, 오늘 읽은 마가복음 9장 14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은 변화산에서, 일명 변화산이라고 하는 그 변화산에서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 변화된 모습을 또 보고 그 제자들이 이제 예수님과 함께 내려왔을 때 그 산 밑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이렇게 내려왔을 때, 그러니까 세 제자죠. 야고보와 요한과 베드로, 이 세 제자와 함께 높은 산에 올라가셨다가 내려오는데 밑에 있는 나머지 아홉 제자가 남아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 아홉 제자들 중심으로 많은 사람들이 막 모여가지고 있고, 막 여러 가지 또 거기서 보니까 이 서기관들이 그들과 막 변론하고 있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는 온 무리가 예수님이 내려온 것을 보고 곧 놀라서 달려와서 문안했다라고 합니다. 왜 예수님을 보고 놀라서 와서 달려와서 문안을 했을까? 지금 막 그 변론이 일어나고 있는 이 상황, 사실은 이제 왜 변론이 일어났습니까? 이 귀신 들려서 말 못하는 아이를 이 아비가 고쳐달라고 예수님께 데려왔는데 예수님은 안 계셨고 제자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제자들에게 고쳐달라고 하니까 제자들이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는 이런 일들이 일어났죠. 근데 문제는 그냥 그렇게 못 쫓아냈나 보다라고 하면 끝나면 뭐 상관이 없는데, 그것을 또 빌미로 서기관들이 제자들하고 막 논쟁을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무슨 변론을 했을까? 아마도 이제 비난하고 조롱했겠죠. 또 예수님의 제자들이 귀신을 못 쫓아내니까 그 예수님도 예수님의 제자들이 못 쫓아낸다면 예수님도 뭐 그런 능력을 행하지 못할 것이고 그동안 했던 그 모든 능력들은 다 거짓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모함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뭐 거기에 대해서 막 이야기를 아마 했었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다면 예수님이 내려오셨을 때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면 오, 반가워야 해야 되겠죠. 지금 또 제자들도 마찬가지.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 우리를 건져주실 분이 오셨으니까 반가워해야 되는데 여기서 매우 놀라며 달려와서 문안했다 그랬습니다. 근데 아마도 그것은 이제 이 변화산에서 예수님이 영광의 모습으로 변화된 이후에 이제 거기 영광의 모습으로 변화된 상태에서 모세와 엘리야와 만나서 막 이야기하고 했던 그것들이 사라진 이후에도 아마도 그 영광의 흔적들이 좀 남아 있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모세가 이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내려와도 그 얼굴에 그 광채로 인하여서 사람들이 이 모세를 보기 꺼려 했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아마도 그런 모습이 더 남아 있었지 않았을까라고 또 주석가들도 이야기도 합니다만은, 어쨌든 예수님께 달려와서 이 무슨 일이냐 물어보니까 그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이 아이를 데려온 아버지죠. 이 아버지가 이렇게 귀신 들려서 말 못하는 아이를 데려왔는데 제자들이 능히 고치지를 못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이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 데려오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고 얼마나 너희를 참아야 되냐라고 이야기하는 이것을 누구에게 이야기한 걸까요? 아마도 이제 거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대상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자들에게 이 아이를 데리고 왔던 아버지도 이제 제자들이 그 아이를 못 고치니까, 귀신을 못 쫓아내지 못하니까 예수님을 믿고 왔던 그 믿음이 아마 이제 실망을 하게 되고 더 적어지게 됐겠죠. 또 그 귀신을 못 쫓아낸 제자들도 이상하다. 예수님이 분명히 우리에게 귀신을 제어할 능력을 주셨었고 또 우리가 그것을 가지고 귀신들을 쫓아내고 막 했었는데 왜 안 되지? 하면서 또 믿음이 작아졌겠죠. 또 거기에 있는 그걸로 인하여서 제자들을 막 공격했던 바리새인들, 이 바리새인들은 뭐 처음부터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없었으니까요. 악한 아주 얼마나 많은 증거를 보여줘도 또 증거를 보여주라 하고 믿지 않는 그런 세대, 당연히 믿음이 없는 그 사람의 대표적인 사람들이죠. 그것을 구경하는 무리들, 그 무리들도 그런 일련의 모습들을 보면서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분명히 막 엄청나게 떨어졌을 거예요. 자, 그런 것들을 다, 그런 모든 상황들을 또 모든 사람들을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아이를 데려오니까 이 아이가 막 예수님을 보고 막 이미 땅을 엎어져 구르면서 뭐 거품을 물고 이제 귀신이 이제 막 거기 안에서 발악을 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언제부터 이렇게 됐냐라고 하니까 아주 어릴 때부터 이렇게 됐고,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막 물과 불에도 던지고 뭐 그렇게 했었다라고 하면서 이 아이 아버지가 뭐라고 합니까? 그러나 무엇을 할 수 있으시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무엇을 할 수 있으시거든. 왜 그럴까요? 제자들에게 데려왔는데 제자들이 능히 이것을 할 수 없었으니까 예수님에 대한 믿음도 그만큼 떨어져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합니까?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그 아비가 소리질러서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예수님께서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예. 그것을 들은 이 아비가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지금 이 신뢰가 예수님에 대한 어떤 믿음이 엄청 바닥에 떨어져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다시 한번 그 믿음을 끌어올려서 또 예수님을 붙들려고 하고 또 그런 완전하지 못한 믿음을 주님이 믿음 없는 나를 도와주고 채워주시달라고 그렇게 또 간절히 간구합니다. 그러면 그런 것들을 듣고 예수님이 이제 바로 귀신을 쫓아내 주시는데, 자, 문제는 이 제자들이 이 사건 이후에 조용히 이제 집에 들어가서 예수님께 물어보죠. 왜 우리는 귀신을 능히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예수님께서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 이런 악한 귀신들이 쫓겨날 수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여러분 지금 이 모든 사건에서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믿음에 관한 이야기죠. 예, 믿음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예수님께서 이 믿음을 기도와 결부시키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다라고 하셨을 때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합니다. 귀신을 쫓아내고 뭐 어떤 이 모든 기적적인 일들을 행할 수 있는 그 능력이 나의 믿음에서, 아주 강한 믿음에서 나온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 연약하고 흔들리려고 하는 그런 나의 믿음, 마음을 막 붙잡고 내가 혹시나 끝까지 이것을 막 믿어야지. 내가 다른 생각하면, 예를 들어서 내가 이번에 시험을 봤어요. 서울대 합격하게 해주십시오. 막 기도를 했어요. 그런데 내가 이것이 그동안 내가 한 번도 서울대 합격할 만한 실력이 이렇게 성적이 나온 적이 없는데, 그래도 믿음으로 열심히 기도하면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을 것이다. 그래서 막 기도를 막 합니다. 그리고 또 이게 자꾸 여러 가지 내가 이 서울대 합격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상황들을 생각하면서 이것 때문에 좀 마음이 흔들리려고 하면 아니야. 그런 생각하면 안 돼. 내가 정말 끝까지 흔들리지 말고 믿어야 돼. 이렇게 생각을 하면 결국 그 믿음으로 이 서울대 합격할 것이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여기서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믿음은 막 그 믿는 사람, 나의, 그러니까 믿는 사람의 믿음의 어떤 굳건한 강도와 크기와 여기에 따른 게 아니란 말이에요.
모든 능력은 어디서 나옵니까? 예수님께로부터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 믿음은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한 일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나의 믿음의 정도, 나의 믿음의 크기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능력, 전능하신 하나님께 달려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면 모든 것을 어떤 일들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에 대한 신뢰, 우리 믿음의 대상에 대한 신뢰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물론 객관적으로 내가 서울대 합격할 만한 실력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것을 하나님께서 만약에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지금 당장 할 수 없을지라도 뭐 하나님의 때에 이르러서 반드시 그 일을 이루실 거예요. 아니면 지금 당장이라도 어떤 기적적인 방법을 통해서 합격할 수 있게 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나의 욕심 때문이고 나의 어떤 명예욕 때문이고 내가 원하는 어떤 그런 일들이라면 그것은 하나님이 이루시지 않으십니다. 왜? 하나님의 뜻이 아니니까요. 여러분, 우리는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오해하면 안 돼요. 우리가 이 믿음에 대해서는 믿음의 대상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죽은 자도 살리시고 앉은뱅이도 일으키시고 이렇게 오랫동안 악한 귀신에게 짓눌려 있던 영혼들도 그 자리에서 해방시킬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능치 못할 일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또 하나님의 그런 선하신 뜻과 계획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돼요. 우리가 그것을 신뢰하면서 나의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네. 그것이 지금 사실은 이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신앙 고백 이후에 예수님께서 당신이 십자가를 지실 것을 이야기하면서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그 내용과 쭉 연결이 되는 거예요. 믿음도 결국 그 믿음이라고 하는 것, 또 그 기도라고 하는 것이 그러한 믿음에 기초하는 것입니다. 사실은 기도가요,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기에 내가 원하는 것을 열심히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들어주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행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는 내가 기뻐하는 것을 하나님이 행하시도록 기도하는 게 아니라 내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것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 거예요. 나의 소원을 들어달라고 기도한다고 한다면 그거는 이방 종교하고 뭐가 다릅니까? 절에 가서 뭐 비나이다 비나이다 3000배를 하고 정성을 들여서 내가 원하는 것을 얻어내려는 그런 이방 종교하고 뭐가 다르냔 말이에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우리가 요청한다고 해서 우리의 소원에 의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바꾸시는 분이 아니에요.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계획과 선하신 뜻은 처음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계획은 절대로 불변해요. 불변하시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변하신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 불변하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소원대로 바꿀 수가 있어요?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 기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의 뜻대로 기도해서 바꾸는 것이 아니에요. 기도를 통해서 내가 소원하는 것들을 아뢰고 또 하나님의 뜻을 구하다 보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게 되고 결국 기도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께 굴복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가는 겁니다. 여러분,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것 중에 하나가 기도란 말이에요. 그것이 지금 가이사랴 빌립보에서부터 변화산을 거쳐서 지금 변화산 아래까지 내려와서 하나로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게 결국은 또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에요. 그래서 믿음과 기도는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러한 믿음이 없이는 우리가 기도할 수 없고, 그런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면 기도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또 하나는 분명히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귀신을 내어 쫓을 권능을 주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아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잖아요. 그 권능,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재능이 있고요. 또 여러 가지 은사가 있고 권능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들이 계속해서 우리 안에서 어떤 큰 능력으로 그것들이 드러나고 역사를 하려면 계속해서 하나님과의 그런 접촉 또 연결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열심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그 은사들을 개발해 나가야만, 또 그런 재능들을 개발해 나가야만 그것들이 능력을 발휘하는 것이지, 내가 은사를 받았다고, 내가 어떤 재능이 있다고 그것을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그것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개발해 나가지 않으면, 그리고 그냥 나의 욕심을 위해서만 쓰게 되면 결국은 그것은 더 이상 능력을 발휘하지 않게 되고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있는, 여러분들에게 있는 재능들이 있습니까? 그런 거 가지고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하고 간구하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기를 우리 구하면서 또 그것들을 개발해 나가야 되는 겁니다. 그것들을 통하여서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날 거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지금 가이사랴 빌립보의 신앙 고백과 변화산상의 그런 일과 또 변화산 밑에 내려와서 어떤 이 믿음에 관한 또 기도에 관한 이 모든 이야기가 연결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시고, 우리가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방법 중에 하나가 하나님 앞에 계속적으로 나아가서 기도하면서 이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고 나의 뜻을 부인하고 주님의 십자가, 주님 앞에 주님을 따르는 이 일이라는 거, 다시 한번 기도에 대한 재정립이 필요할 것 같고요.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정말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또 그 하나님의 뜻에 나의 모든 소원을 맞추는, 그리하여서 우리가 구하는 것마다 다 더 이루어지는 그런 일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